아, 잠깐만요.
빠졌어요, 빠졌어요. 1번 ping 있어요, 1번.
아, 핑도구 마이너스 10.
아니, 야, 이게 헤드가 진짜 씨발.
짝방 들어왔어요. 컷, 컷.
와, 얘 뭐야?
아, 짜증나네.
와, 뭐야, 알리바이.
밴딧
와,
Down to one
진짜
계단 위에 멜루시.
friendly.
아,
밴딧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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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밴딧.
OpFor last stop standing.
멜루시 여기 있었구나.
와,
아, 진짜 개 짜증나네.
아.
아.
잠시만요.
밴딧 진짜 예. 그쪽도 열려 있어요, 오른쪽. 밴딧 거기 있었거든요, 원래.
디퓨저 근처에 있어요, 위에 지금.
얘 진짜 빨라요.
아, 자꾸 이거 키네. 아래.
네, 봐드릴게요. 또 없어요.
네.
일단 이쪽 벽에는 안 보여요. 이 카메라에는.
오케이, 2층 확인. 30초. 오오오!
뭐야, 뭐야, 와, 와,
나이스. 와.
와,
와, 조심비행 가려갖고 안 보였어요.
F2라 이겼다. 이거 F2라 이겼다.
와.
다 잡으신 거나 다름없네.
야, 클러치, 클러치.
어휴.
야, 지금 향균 태형보다 심한데?
아니 제